여러분 반드시 합격하실 겁니다. 문제 8번 봅시다. 다음 중 법인세법상 업무용 승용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1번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이란 감가상각비, 임차료, 유류비, 보험료, 수선비, 자동차세, 통행료 및 금융리스 부채에 대한 비용 등 업무용 승용차의 취득, 유지를 위하여 지출한 비용을 말한다. 맞고요. 우리가 공부하지 않았던 생소한 내용이 섞여 있긴 하다, 그지? 금융리스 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이라는 거 넘어갑시다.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내가 지금 시험을 치고 있는데 생소해 보이는 내용이 섞여 있다. 어떻게 하자고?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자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 범위 내에서 정답이 등장한다 이겁니다. 자, 2번 지문 봅니다. 2016년 1월 1일 이후 취득한 업무용 승용차는 정액법으로 5년간 강제 상각해야 된다. 맞다, 그지? 3번 원칙적으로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지 아니한 경우 전액 손금으로 인정되지 않는다. 맞다, 그지? 그래서 2단계 작업에서 제일 중요한 작업이 사실은 업무 전용 보험에 가입하는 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운행일지를 작성할지 안 할지 이제 판단해야 될 거다. 4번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했는데 운행일지를 작성하지 않았다면 전액 손금으로 인정되지 않는다. 이게 틀렸다 이겁니다. 그지? 속기 쉽다, 그지? 운행일지 작성 안 했다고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이 전부 다 손금 불산입되는 건 아니었어. 1,500만 원까지는 업무 사용 금액으로 인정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이 1,500만 원 이하라면 운행일지를 아예 작성 안 해도 돼. 만약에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이 1,500만 원 초과한다. 그러면 일단 1,500만 원까지는 손금 인정받을 수 있거든. 그런데 너무 페널티가 클 수 있으니까 일단 운행일지 작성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 이겁니다. 만약에 작성 안 하면 얼마? 업무 사용 비율이 업무 사용 금액분의 1,500만 원으로 계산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업무 관련 금액이 1,500만 원까지만 인정되는 결과가 나오더라 이겁니다. 그지? 그게 2단계 작업의 내용이었고, 그에 따라서 이 지문은 틀릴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운행일지 작성 안 하더라도 최소한 1,500만 원까지는 오케이, 업무 사용 금액으로 인정되더라. 그런데 전액이 다 손금으로 인정 안 된다라고 했으니까 4번 지문 틀렸고, 시험에서 자주 등장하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잘 유의해서 판단할 수 있도록 공부해 둡시다. 아시겠죠? 속기 쉽잖아, 그지? 마치 맞는 말처럼 보이지만 아니더라. 1,500만 원까지는 오케이, 인정되더라. 됐습니다. 정답 찾았고요. 1번 지문에서 넘어간 부분이 있었다, 그지? 문제 지문으로 등장했으니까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세법에 있는 규정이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로 이렇게 등장한 건데요. 다른 내용은 뭐 다 공부했는데요. 요 생소한 내용이 중간에 섞여 있으니까 설명드릴 거고 가볍게 들어보십시오. 자, 금융리스라는 회계 처리는 우리 전산세무 출제 범위 벗어나는데 세법 규정에 이런 내용이 있다 보니까 조금 회계 처리를 출제 범위 벗어났지만 좀 구경해 두시면 조금 이해하기 편하실 거다 이겁니다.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부연 설명 시작합니다. 자, 운용리스, 금융리스라는 내용 제3절에서도 언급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또 다시 등장했네요. 자, 설명해 볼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회계 처리까지 보여드려야 도움이 될 것 같아. 자, 돈 있으면 승용차 그냥 돈 주고 구입하면 좋습니다. 그게 제일 좋지만, 자, 지금 돈이 없는데, 목돈이 없는데 차를 써야 된다 이겁니다. 두 가지 방안이 있을 거다, 그지? 첫 번째, 렌트합니다. 두 번째, 차를 우리가 구입을 하는데 지금 당장 목돈 없으면 할부로 구입한다 이겁니다. 그지? 지금 차를 가지고 와가지고 우리가 구입했어. 돈은 나중에 따박따박 따박 준다 이거지. 그지? 장기 할부 구입. 두 가지 방안이 있을 거고요. 리스는 그 중간에 있습니다. 자, 리스는 다시 두 개로 나눠진다고 했습니다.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따르면 리스는 그 실질 상황에 따라서 두 개로 나눈다. 운용 리스라는 것과 금융 리스.
차의 내용연수가 10년이야. 10년짜리 내용연수의 차다. 승용차다. 그런데 리스 기간이 9년이야. 내용연수의 대부분 기간 동안 우리 회사가 리스를 한다고? 그러면 리스 회사는 보나마나 차값 대부분을 우리 회사 리스료로 뽕을 뽑으려고 그럴 겁니다. 당연한 소리다, 그지? 그러다 보니까 회계에서는요, 그 실질적 경제적 상황을 정보 이용자한테 보고해야 된다라는 방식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리스 회사의 차의 경우 법적인 소유권은 당연히 리스 회사에 있어. 현대캐피탈이라는 리스 회사 차다 이겁니다. 법적 소유권은. 그렇다 하더라도 금융리스는 의미가 차에 대한 위험과 효익 대부분이 그 리스 이용자한테 넘어오는 걸 말한다고 했고, 제일 대표적인 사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내용연수의 대부분이 리스 기간에 해당한다 이겁니다. 그러면 실제 법적 소유권은 현대캐피탈에 있다 하더라도 실질적 상황을 보면 거의 우리 회사 리스 이용자가 그냥 구입한 거하고 거의 똑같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금융리스는 실질적 상황이 장기 할부로 구입한 거하고 거의 똑같다라고 보는 것이지. 그래서 요것과 요거 두 개는 동일하게 회계 처리한답니다. 운용리스라는 거는 금융리스를 제외한 리스를 말한다고 했다, 그지? 그래서 그 운용리스는 그냥 렌트하고 똑같다 이겁니다. 회계 처리가. 이렇게 보시면 된다. 리스는 렌트랑 장기할부 구입 중간에 있는데 운용리스는 렌트, 금융리스는 장기할부 구입이구나. 이렇게 회계 처리 정리하면 된다. 다만 자, 그러면 렌트 됐죠? 큰 그림 말씀드렸고, 그럼 회계처리 계정 과목 봅시다. 자, 렌트했다. 우리 회사가 차를 렌트했습니다. 그러면 임차료 따박따박 주면 됩니다. 렌트비 달마다, 그지? 그거 회계처리 어떻게 합니까? 대변의 현금, 차변의 임차료라는 비용으로 처리하면 되지 뭐. 운용리스 똑같아. 어렵지 않죠. 자, 장기할부 구입의 회계처리요. 우리 전산세무 자격시험 출제범위 벗어난다니까. 다만 요 내용 좀 쉽게 와닿게 하기 위해서 출제범위 벗어나지만 내가 회계처리 열심히 한번 설명해 볼게요. 가볍게 들어보십시오. 두 경우 회계처리 똑같아. 그러면 금융리스 가지고 설명드릴게요. 자, 금융리스 또는 장기할부 구입, 우리 차인 것처럼 회계 처리한다 이겁니다. 자, 3천만 원짜리 차다. 그리고 돈은 올해 말에 1,000만 원, 그 다음 연도 1,000만 원, 그 다음 연도 1,000만 원 이렇게 돈 주는 방식이랍니다. 됐죠? 자, 그러면 차의 법적 소유권이 금융리스 현대캐피탈에 있다 하더라도 마치 우리가 구입한 것처럼 회계 처리한다 이겁니다. 우리 차다. 차량 운반구 3천만 원. 동그라미 6개 M으로 표시할게. 이렇게 회계 처리하는 거야. 대변은요, 할부 구입하고 똑같다고 했어. 돈 이제 나중에 따박따박 줘야 되잖아. 그지? 부채지 뭐. 계정 과목은 리스 부채라는 계정 과목 쓴답니다. 미지급금하고 똑같지 뭐. 그지? 성격은 3천만 원. 이렇게 기록하는 거야. 차량 운반구라는 자산은 이제 뭘로 없어집니까? 감가상각을 통해서 따박따박 없어질 거고요. 리스 부채는 뭘로? 돈 주면서 따박따박 없어질 겁니다. 됐죠? 그렇게 갈 건데, 다만 우리 회계에서는 지금 들고 있는 3천만 원이랑 나중에 들어올 3천만 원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 차의 부분을 현재가치 할인 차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회계 처리한다 이겁니다. 자, 우리가 3천만 원 돈 주어야 되는데 올해 말에 1,000만 원, 그 다음 연도에 1,000만 원, 그 다음 연도에 1,000만 원 이렇게 줄 거잖아. 그지? 나중에 돈 나갈 거를 오늘의 가치로 싹 환산해 보면 3천만 원보다 작다 이겁니다. 그 차의 부분만큼을 현재가치 할인 차금으로 기록한다. 나중에 나갈 3천만 원을 오늘의 가치로 따져보니까 2,800만 원이래. 그러면 200만 원 부분만큼을 뭘로? 현재가치 할인 차금이라는 부채의 차감 계정으로 처리하는 거지. 현재가치 할인 차금 200만 원 기록하고, 따라서 차량 운반구 금액은 3천만 원이 아니고 2,800만 원이 되는 거지 뭐. 괜찮아. 가볍게 들어보라고. 그냥 주제만 벗어나는데 설명해 본다고. 그래서 이제 2,800만 원은 감가상각비를 통해서 비용화되고 없어지고, 감가상각 누계액, 그지? 대변의 감가상각 누계액, 차변의 감가상각비라는 회계 처리로 요게 없어질 거고, 리스 부채는 이제 돈 줄 때마다 따박따박 없어질 거다, 그지? 돈 주는 것만 회계 처리해볼까? 나중에 돈 줄 때 1,000만 원 준다고요? 대변에 현금 1,000만 원. 차변에는 이제 리스 부채 없어져야 되겠지, 그지? 리스 부채 1,000만 원 없어지고, 리스 부채 없어지면서 현재가치 할인 차금도 이제 없어져야 되겠다, 그지? 200만 원을 뭐 어떻게 없어집니까? 우리가 사채 회계 처리에서 열심히 공부했던 유효 이자율법에 따라서 열심히 삼각표 그려가지고 요 현재가치 할인 차금을 없앤다 이겁니다. 현할차를 뭐 예를 들어서 50만 원 없앤다. 첫 번째 1,000만 원 줄 때. 그러면 이 부분만큼 차변은 뭡니까? 이거 이자지 뭐. 이자 비용 50만 원. 이런 식으로 돈 주는 기간에 걸쳐서 200만 원이 없어질 거다 이겁니다. 됐죠? 어렴풋이 그럴듯하다라는 생각 드십니까? 그걸로 충분하고 결론 냅니다. 따라서 장기할부 구입하거나 금융리스를 냈다고요. 계정과목, 비용에 해당하는 계정과목 두 가지 등장합니다. 첫 번째, 감가상각비 등장할 것이다. 그지?
우리 차 감가상각비를 통해서 가치가 감소한다. 그 다음에 돈 줄 때 현재 가치 할인 차금이라는 계정 과목 때문에 이자 비용이 등장한다 이겁니다. 우리가 돈이 3천만 원 있었으면 그냥 처음부터 줬어. 그런데 돈이 없다 보니까 나중에 좀 줄게요 라고 하다 보니까 이자 비용이 생긴다 이겁니다. 금융리스도 똑같지 뭐. 감가상각비, 이자 비용. 됐죠? 이렇게 계정 과목 정리할 수 있겠다. 여기서 말하는 건 뭡니까? 금융리스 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 요거지 뭐. 길게 설명드렸는데요. 그래서 이렇습니다. 세법 규정이 이렇게 돼 있는데, 아, 금융리스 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 어차피 차와 관련된 비용이 맞구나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시험 칠 때 이런 내용 나왔다고 당황하지 마시라고 조금 긴 시간 할애해서 출제별 벗어나는 이런 회계처리 소개하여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문제 8번 풀어보았고요. 지웁니다. 정답은 4번이었다.